안녕하세요. 준희네전동클라쓰 준희사장입니다. XT7은 가성비를 추구하는 자토바이로 벤틀러스 회사에서 출시된 야심작 중에 한 모델입니다. 근데 이 제품은 원동기 면허랑 운전면허증이 필수인 제품입니다. 이유는 스로틀 기준으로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. 헬멧도 꼭 쓰셔야 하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모터는 48V에 500W 허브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배터리는 48V에 20A 삼성셀 배터리가 끼워져 있어요. 여느 자토바이와 같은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요즘에는 모든 제품들이 48V 500W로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. 파스 기준으로 60km에서 약 120km 정도 나온다고 보는데요. 그건 제원상이고요. 제가 탔을 경우에 기본 60km에서 한 90km 안쪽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? 저는 좀 달립니다. 체격이 좋을수록 연비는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 답은 없기 때문에 최소 60km 이상은 달릴 수 있다, 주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주행 중 장점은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언덕 같은 높은 길을 주행할 때 변속을 통해서 쉽게 주행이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서스펜션이 없는 제품이긴 하지만 단단한 승차감을 원하시는 분들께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일반 시마노 브랜드 하면 다들 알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. 하지만 시마노에서도 좋은 제품과 좀 단가가 낮은 저가형이 좀 있긴 한데, 네. 이 제품에는 아무래도 가성비 모델이다 보니까 좋은 변속기의 제품보다는 좀 단가가 낮은 제품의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쓰시는 데는 아무런 이상은 없습니다. 최대 장점은 가격입니다. 이 가격 149만 원에 삼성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 500W의 모터가 장착되어 있는 건 쉽지 않거든요. 또 자토바이다 보니까 프레임이 좀 크지 않겠습니까? 이런 모델의 149만 원이라는 그 가격대는 아무래도 소비자분들께 어필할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드려야죠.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려야죠. 드릴 수 있는 이벤트 상품은 제가 특별히 6만 원 상당의 판매되고 있는 키박스를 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자, 지금 나온 제품들은요, 그냥 버튼만 누르면 전원이 켜지는 계기판을 장착하고 있는데 키가 없어요.
네.
이렇게 키를 딱 돌려야지만 전원이 들어올 수 있게끔 그 키박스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.